재판장님, 건의사항이 있습니다. 네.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형사재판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네. 지금 이제 그 반론 질문을 임하게 되면 네. 사실이 왜곡돼, 왜곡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네. 따라서 전 정인 어, 신문을 에, 거부하고 싶습니다. 그런데 본인이 진술한 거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. 본인이 주신문에 답변한 거는 답변을 해야 이게 맞, 맞을 거 아니에요 주신문에 제가 답변을 드리는 사실은 정인거부를 정언거부를 하지 않은 것은 어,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이라는 자체가 대통령님의 헌법에 보장된 고유 권한이라 그런 차원에서 제가 정언을 해 드릴 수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 라고 생각이기 때문에 거부권을 제가 포기한 것이고요 이거는 반대신문은 어, 자칫 제가 사실이 왜곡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아그 그거는 뭐 본인이 하겠다면할수 없는데 네. 그럴 경우에 일반적으로 판사들은 그 정인의 신빙성에 대해서 네. 낮게 평가합니다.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. 제가 뭐 정인을 강요할 권한은 없죠. 예. 네. 죄송하지만 뭐그렇다더라도 증언은 거부하겠습니다. 음, 그러면 지금. 피 청구인 측에서 지금 추가로 심문할 사항도 있는데 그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어디 지금 다 못해 셨시거든요아 예, 그거는 피 청구인이 하는 거는 하겠습니다. 잠시 휴정하겠습니다